찬송가 480장, 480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480장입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자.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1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구약성경 385쪽입니다. 사사기 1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1절에서 3절을 보면 삼손이 블레셋 땅에 내려가서 한 여인을 보고 그 여인을 아내로 취하겠다고 부모에게 말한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삼손의 태도는 우리가 그동안 지난 13장을 보면서 삼손에게 걸었던 그 기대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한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전에 살펴보았던 13장을 보면 삼손은 어느 사사들에게서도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징조와 사건을 일으키며 그의 이름의 뜻과 같이 마치 태양이 솟아오르듯 흑암의 시대에 빛과 같은 존재로 출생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손은 나면서부터 나실인으로 구별이 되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이 얼마나 기대가 되는 일입니까? 따라서 우리는 13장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어떻게 일으킬 것인가 하는 그런 흥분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14장을 여는 본문을 보니까 삼손은 우리의 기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보다는 여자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그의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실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됩니다. 이처럼 삼손은 비록 나면서부터 구별된 나실인이었지만 그 역시도 한계를 가진 불완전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불완전한 사람에 대한 기대는 언제나 만족보다는 실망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삼손에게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 중에도 종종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믿었던 그리고 기대했던 사람이 실망스러운 행동을 하는 경우를 보면서 낙담을 하고 좌절을 하는 겁니다. 참으로 어떻게 보면 불완전한 사람에게 무엇을 기대하는 우리가 도리어 더 어리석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불완전한 존재인 인간에게 어떤 기대를 걸기보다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완전한 존재에 더 기대를 걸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 완전한 존재는 누굽니까? 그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당신을 바라보기만 하면 우리의 기대와 소망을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늘 우리에게 채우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바라보고 나오는 자들의 질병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또한 육적인 배고픔과 영적인 갈증이 있는 자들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당신을 바라는 모든 자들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바라는 사람에게 모든 필요를 채우시되 풍성하게 채우십니다. 그냥 채우시는 게 아니라 풍성하게 채우십니다. 그분은 결코 당신을 바라보는 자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정녕 이제 우리는 우리를 실망시키는 사람보다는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그리스도께 삶의 기대와 소망을 둠으로써 늘 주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손은 딤나로 내려가서 블레셋 여인 중에 하나를 보고 그녀와 결혼을 하기 위해 그의 부모에게 그녀를 데려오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물론 삼손의 부모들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는 삼손을 간곡히 만류했지만 다음에 살펴볼 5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부모들은 삼손의 의지를 꺾지 못하고 결국 삼손과 딤나 여인과의 이 결혼을 승낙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삼손의 이 결혼은 많은 문제를 내포한 결혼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가나안 족속인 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는 것 자체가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두 민족은 섬기는 신이 달랐습니다. 생활 방식이 달랐고 생각이 달랐고 사상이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도저히 하나로 결합될 수가 없었고 하나로 결합하려고 하면 할수록 문제만 더 크게 불거져 나올 뿐이었습니다. 두 민족 간의 결합은 마치 성격이 전혀 다른 말과 소를 한 멍에에 매려고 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삼손의 결혼 역시도 결코 순탄할 수 없었고 실제로 삼손의 이 결혼은 비극적으로 마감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에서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바로 생각이 다른 사람과는 함께 멍에를 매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들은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과 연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선 성도들은 불신자와 결혼하는 것을 지양해야 합니다. 결혼은 단순히 육체적인 결합이 아니라 사상과 생각의 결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생각과 사상이 다른 불신자와 결혼하게 되면 그 신앙이 온전치 못하거나 그 가정이 평탄치 못하고 파국으로 치닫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성도들은 사업이라든지 기타 모든 일에 있어서 불신자들과 연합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이 불신자와 교제하고 연합하는 것은 타락으로 들어가는 첩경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불신자들과 어떠한 협조나 교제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불신자들과 어떠한 협조나 교제도 하지 않는다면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고립이 되어 마침내는 그 존재마저도 어렵게 될 겁니다. 성도들은 사회의 질서 유지와 생존을 위해서는 불신자들과 협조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헌신적인 삶을 삶으로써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다만 본질적인 면에 있어서 세상과 구분이 되지 않게 행동을 한다거나 그들과 하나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여서 다른 사람들과는 함께 멍에를 매지 아니함으로써 가정과 일터에 신앙이 온전히 세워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시는 그리스도께 삶의 기대와 소망을 둠으로 늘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본질적인 면에서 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른 사람들과는 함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신앙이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의 기대에 우리가 미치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의 수고가 헛되다고 느껴질 때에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 일하면 이를 대하는 우리의 관점이 달라짐을 느낍니다. 우리의 수고는 하나님께 예물이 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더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되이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어떻게 대우해 주는지에 따라서 태도를 달리했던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깨닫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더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삶의 현장, 일하는 직장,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어느 곳에서든지 주의 자녀답게 늘 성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게으름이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필요함을 느낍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갈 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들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고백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여러 가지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오늘도 우리 가정이 수많은 가정들의 본이 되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주역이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 들고 나온 제목들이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하나하나 꺼내어 주님께 내려놓고 기도할 때에 이 자리에 함께 모든 심령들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이 온전히 응답이 되는 가운데에 늘 기쁨과 감사와 간증거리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인간이기에 연약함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강건해지고 회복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오늘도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수많은 질병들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 믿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영혼들, 시험에 든 자들, 상처받은 자들, 주님 곁을 떠나 있는 영혼들, 아직까지도 주님이 영원한 생명의 길이 되심을 믿지 못하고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그들 모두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께 나오기를 소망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그들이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적으로 회복이 되고 새 영이 부어지는 데에 방해가 되는 모든 요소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에 늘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이 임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가운데에 이 교회가 나아가야 될 그 방향 그대로 오직 성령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감당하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가운데에 이 교회가 부흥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고통과 아픔 가운데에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영혼들 모두가 다 이 자리에 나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방주에 함께 올라탐으로 탄 가운데에 함께 천국 백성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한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구원하는 일에 우리 교회가 앞장서고 우리 교회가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고 헌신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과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사명 감당할 때마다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선교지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고 열심히 아버지 하나님 그들과 협력하고 후원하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능력 있는 제단 되게 하여 주셔서 더 많은 선교지와 아버지 하나님 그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더 쓰임받는 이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나온 교우들에게 늘 함께 하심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